내 딸이 지금 이 길을 가고 있는데 아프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. 그 아픈 정도가 아니에요. 그죠? 하늘과 땅이 맞닿았다. 부모 자식이라도 신의 길은 또 틀린 거더라고요. 저는 서울 용산구 후암동에서 삼남 이녀의 장녀로 태어났습니다. 어린 시절서부터 늑막이 폐결핵으로 갔고 폐결핵을 많이 앓았습니다. 부모님하고의 사이는 나쁠 건 없었습니다. 결혼은 이십 중반을 넘어서 반중매 또 뭐 반연애 이렇게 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좋으신 분들을 좋은 가정에 훌륭한 분들한테 들어가게 됐습니다. 신기가 있었기 때문에 전주로 갔고, 그런데 신기를 못 눌렀고 풍파가 삼남매를 낳는데 아들을 낳고 보면서부터 소설책 같은 많은 일들을 겪었습니다. 많이 안 좋아하셨으니까 이별이 됐겠죠. 아이들도 마음으로는 좋지 않고 친구들한테도 자랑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 집에 놀러 와라를 못하는 그런 입지였기 때문에 그렇고, 그러나 엄마가 살아야 된다라는 이런 게 있으니까 반은 좋아하고 반은 거부 반응이고 그랬습니다. 제가 결혼을 할 때 격에 맞춰서 갈 수는 없었어요. 그러니까 격에 맞춰 주셨습니다. 뒤로 격에 맞게 나 부끄럽지 않게 동네 사람들한테 이런 걸 해주셨어요. 그러니까 멋쟁이죠. 저희 어머 시어머님은 종교는 틀리십니다. 또 상당히 높은 자리에 계시고 종교 쪽에서도 그러셨어요. 그런데 신을 받고 제가 점을 보고 이런데 저희 집으로 오셔요. 종교가 틀린데 내 집에 오기도 굉장히 거꾸로 오실 텐데 그런 거 전혀 내색 안 하시고, 애들이 철이 없으니까 떠들잖아요. 할머니 어쩌고 저쩌고 좋아서 시끄럽게 하지 마라. 너희 엄마 점 못 본다 그러셔요. 속이 깊으신 거죠. 신의 내림은 우리 집안에서 장녀에서 장녀로 내려와요. 내 딸이 지금 이 길을 가고 있는데 내림을 하시면, 하면서 수풀당을 갖게 된 거죠. 수풀당의 주력을 잡고 가니까 수풀당에서 신굿을 했고 수풀당에 앉아있고 그래요. 아픔을 다 얘기할 수는 없어요. 그 아픔을 말로 어떻게 표현이 돼요? 인생을 바꾸는 거고, 보는 사람은 어떻게 볼지 모르겠지만 딸의 인생이 바뀐 겁니다. 사람의 인생이 아니잖아요. 내가 이 길을 먼저 온 길로 봤을 때 사람으로서 많은 걸 포기하고 내려놓으면서 신의 제자로 가야 되는 게 평범한 것보다 당을 운영할 때는 유난히 그렇습니다. 근데 그걸 아픔의 말로 표현을 한다? 내가 좋은 집안의 며느리로 가서 살다가 많은 돈을 없앴어요. 그때 아픔에 비교가 안 되죠. 내가 오고 갈 데가 없을 정도로 바닥을 쳐서 주저앉았을 때 심정에 피할 바가 안 되죠. 아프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. 그 아픈 정도가 아니에요. 그죠? 하늘과 땅이 맞닿았다. 부모 자식이라도 신의 길은 또 틀린 거더라고요. 왔다 가신 분에 대해서 감사하고, 그거는 신령의 인연법으로 오는 거예요. 내 인연법이 아니에요. 내 신령의 인연법이고, 손님이 내 법당을 찾아서 숙연한 마음으로 좋은 일이든 즐거운 일이든 또 앞으로 경사든 또 아니면 흉사든 논의하러 왔을 때는 신령의 인연법으로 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한테 최선을 다해서 해줄 말씀을 해드리고 또 들을 말은 듣고 그날 하루가 저물면 왔다 가신 분들의 마음에 소구하는 게 있잖아요. 그분에 대해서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법당에 인사를 해야 되겠죠. 원망이라면 초창기 때 많이 했습니다. 왜 하필이면 나일까? 나름 작든 크든 열심히 했거든요. 참 열심히 했는데 왜 그럴까? 하필이면 왜 나일까? 그래서 원망을 좀 많이 했고 좀 색다른 눈길로 많이 봤잖아요, 우리 시대에. 그리고 묘한 눈길을 많이 주고, 저는 길을 가다가 동네 사람들이나 아시는 분들을 먼저 아는 척을 해본 적이 없어요. 상대한테 누가 될까 봐 외출이나 이런 걸 거의 안 했다고 봐야 되겠죠. 많이 안 했어요. 장 보는 게 최고의 외출이고 터 봐주러 가는 거, 그런 거 외에는 저는 안 했습니다. 어우, 저 여자 무당이야. 뭐가 묻어가는 것처럼 귀신이 붙는 것처럼 특별한 사람으로 보는 시절에 제가 무당이 됐기 때문에 조심스러워했죠. 동네 사람도 내가 먼저 아는 척을 못하는, 조금 피해주는 이런 시절을 지나면서 내가 내 자신한테 조금 <laughs> 감사한 거는 신령님을 모시고 하는 일에는 잘 되게 해줬고 사람이 따랐고 또 열심히 했고 바르게 한답시고 했어요. 물론 미스도 있겠지만 이 길을 들어서는 우리 애동 기자님들이 엄청나게나 많더라고요. 신령의 밥그릇은 내가 만드는 거라고. 내 신령을 내 행위와 내 몸가짐과 내 말에 내 신령을 욕도 먹이고 녹수한 내 신령을 녹수하게도 봐주는 거는 겁이라고. 그래서 거듭 얘기하지만 어제 내린 오늘 내린 애동기자나 올해 이 길로 온 나나 신령의 높낮이는 똑같다고. 그래서 항상 겸허한 마음으로 신령의 그릇을 닦어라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 내가 조금 잘못하면 신령님이 바로 좀 욕을 먹죠. 신을 모시고 왜 저 모양이야? 이게 내 신령 욕 먹이는 거거든요. 백 가지 다 잘할 수는 없지만 최선의 노력은 해야 된다고 봅니다. 어, 이곳 조용한 곳에서 신의 인연법, 또 나와 합당한 인연법을 찾고 싶어서 왔습니다. 많은 제자를 만나도 신의 인연, 인의 인연이 맞는 제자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. 인연법이 되면은 그동안에 살아오면서 신의 길을 걸어오면서 그분들한테 배웠던 이런 작은 재주나 급할 때 쓰는 예방 비방법이나 이런 걸 아는 데까지는 알려주고 싶습니다. 인연이 닿으면은 정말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어요. 감사했습니다.